올해 축제의 가장 큰 특징은 명량대첩 축제의 백미라 할 수 있는 해전 재현을 보다 생동감 있게 강화했다는 점입니다. 영화 명량 특수효과팀이 참여해 실제 TNT를 사용한 왜선 폭파, 중형 워터캐논 사용, 대포소리 삽입 등 해상과 육상에서 생생한 해전을 재현하고 공군 블랙이글스 에어쇼 공연도 피날레로 펼쳐집니다. 또한 주차 문제 해결을 위해 우수영 관광지 운동장과 오시아노 캠핑장 등 4곳을 임시주차장으로 지정하고 셔틀버스를 늘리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체류형 축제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과 체험 캠프도 마련됩니다. 야간에 전자음악 파티와 레이저 퍼포먼스를 펼치는 관광술래반 프로그램과 이순신 리더십을 배우고 수군막사 체험을 하는 조선 수군학교 캠프가 열립니다. 체험 부스에는 명량올림픽과 백원오락실, 조선 신기전 체험과 수군복 대여 서비스를 제공해 관광객들에게 또 다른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해남방송 박수은입니다.